이, 어, COB PAR 육십사, 어, PAR 육십사 LED COB 백 와트, 백오십 와트, 이백 와트, 어, 삼천이백 케이고요. 색온도가 디엠엑스는 일 채널입니다. DMX 일 채널, 그죠? DMX 일 채널이고요. 팬 소리는 거의 없어요. 거의 조용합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한 이거를 제가 테스트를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 쓰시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한번, 어, 저가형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높이가 굉장히 좀 칠, 팔 미터 되거나 육, 칠 미터 됐을 때 팬 소리가 좀 약간 들리더라도 큰 문제가 없는 데는 이 장비를, 어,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LED, 어, COB PAR 육십사, 백 와트, 백오십 와트, 이백 와트, 색온도는 삼천이백 케이, 디엠엑스는 일 채널, 뭐 이 채널도 만들 수 있고요. 뭐 이 채널 오천육백 케이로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믹스할 수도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알지비, 그래서 삼 채널, 알지비더블유에서 사 채널, 뭐 알지비 에이더블유에서 오 채널, 뭐 이렇게, 아니면 알지비더블유에이에서 오 채널까지도 만들 수 있는, 어, 굉장히, 어, 값싸게 그 만들 수, 교회에서 엘이디를 꼭 하고 싶은데 돈이 좀 없으면 좋은 장비를 더 퀄리티 장비를 사면 가격이 비싸잖아요. 거의 칠, 팔십만 원대, 백만 원대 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목사님 너무 할로겐이 뜨거우니까 어느 정도 조도만 좀 밝게 하겠다, 영상 좀 나오겠다 하면 이 제품을 쓰셔도 됩니다. 단가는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 뭐 백 와트가 한 뭐 사십이만 원, 뭐 백오십 와트가 사십오만 원, 뭐 이백 와트가 한 오십만 원대 정도 가격에 팔리니까 지금보다는 단가가 많이 저렴해진 거죠. 나머지 저희들 뭐 슈퍼스타라든가 이런 거는 뭐 칠, 팔십만 원, 그 다음 엘립소이드 같은 거는 뭐 백만 원, 백이십만 원, 뭐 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알브이디만 프랑스 알브이엘이디라고 있어요. 백오십 와트. 그런 거는 한 이백팔십만 원 됩니다. 판매가가 뭐 한 삼백만 원 이상 되고요. 그 다음에 스포트라이트도 백오십 와트 뭐 이런 게 있는데 거의 뭐 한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대가 되니까 거의 판매하기가 어렵죠. 교회에서는 판매할 수, 방송국에서 판매하고요. 그런 제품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연색성도 한 구십 이상 되고요. 굉장히, 어, 퀄리티가 굉장히 밝고 브라이트하고 또 빛 같은 것도 조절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런 건 이제 공연장 같은 데, 어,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교회에서 목사님 너무 설교할 때 뜨겁고 여름에 하실 때 좀, 좀 그래도 저렴한 거를 좀 사야 되겠다. 제품도 믿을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헤븐드림이라고 해서 백 와트, 백오십 와트, 이백 와트, COB 팔육사를 한 거고요. 저희들이 검증은 다 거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전략적으로 저희들이 이 제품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 금액대가 좀 저가형으로 사고 싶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 금액을 저희들이, 어, 요거는 펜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팬은 한 대, 두 대 이렇게 했을 때는 조용한데 여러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했을 때는 팬이 모여지면 시끄러울 수도 있고 새벽 예배할 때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no fan으로 쓰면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값싼 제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도 엘이디 제품을 구입할 때 단가만 너무 보지 마시고요. 제품을 한번 갖고 와보라고 하세요. 그래서 시연을 해가지고 아, 제품이 틀린데 아, 값싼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나온다 그러면 하면 되고요. 저희들도 헤븐드림도 있고 슈퍼스타도 있고 헤븐스타도 있고 그 모델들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다양하게 원하시는. 그 대신 저희들이 스타 엘브이에스로 해가지고 판매하는 제품이니까 저희들이 삼 년간은 무상으로 애프터 서비스를 해주고요. 피씨비나 이런 걸 다 교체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만큼 어, 저희들이 확보를 해갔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아, 그런 거에서 신뢰를 하시고 또 여러, 여, 우리가 엘이디 제품은 스타엘브이에스는 오, 육 년 동안 연구하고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해서 제품들을 오이엠 생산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우리한테 신뢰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엘이디 칩은 어떤 칩으로 쓰는지도 저희들이 말씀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하고요. 그리고 퀄리티를 원하면 어, 엘이디 칩도 좋은 브랜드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 연색성도 굉장히 좋아져야 되는데 뭐 웬만한 교회에서 쓰시는 건 그렇게 연색성이 한 팔십, 팔십오 정도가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가형 제품을 이렇게 파, 씨오비, 어, 엘이디 파육사 삼천육백 원 채널을 소개해드렸습니다.